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아미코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잘 오르다가 후루룩 굉장히 빠른 속도로 꺾이고 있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음봉을 그리고 있는데 다행인 건 주가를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려는 힘이 좀 남아있는 건지 아래 꼬리 길게 늘어지면서 하락률이 점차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아미코젠 사실 호재란 호재 다 가지고 있습니다. 바이오 제약에서 가져갈 수 있는 탄탄한 신약 호재부터 여러 가지 이제 투자 매력도를 가져갈 수 있는 먹거리가 많은 종목인데 중요한 건 그 호재들을 다 덮는 오너리스크, 악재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그 악재건 관련된 이슈들 이해하기 쉽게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우리 주주님들이 과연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아, 나 더 떨어질까 무서워, 팔아버릴까? 아, 나 내가 팔았다가 갑자기 반등하면 어떡하지? 많은 분들이 주가가 높게 올라간 상태이니만큼 욕심도 나고 겁도 나고 굉장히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크고 작은 고민사항들 말끔하게 한번 해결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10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10배, 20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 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AI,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3배, 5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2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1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600에서 700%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2, 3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6배, 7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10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RF쌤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2,000원 대비했을 때 29,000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10배 이상의 한 1,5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10배, 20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10배, 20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6배, 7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5배에서 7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10배, 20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5배, 10배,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아미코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아미코젠 지금 현재 오너리스크가 좀 존재하고 있는 기업이죠. 온갖 찌라시란 찌라시 다 딛고 우리 주주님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진또배기 악재와 해결책, 대처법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차트가 지금 한순간에 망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당혹스러우실 거고 패닉 셀 하고 싶고 막 뇌동매매 하고 싶고 심야깨미님들 막 탈탈 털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알아가셔야 하는 이슈는 무엇이냐? 일단 아미코젠 창업자인 신용철 회장이 바이오 본업 외에 사업을 확장하면서 오너리스크가 살짝 커지고 있다는 점이 조금 무서운 거죠. 우리 주주님들이 좀 조심해야 하는 점이 바로 이겁니다. 비피더 투자가 결국에 소액주주의 부담으로 귀결이 되면 수면 위로 올라온 오너리스크, 연이어서 금곡 PF로 인해서 본격화가 될 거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와중에 지금 이런 악재들을 감시하기 위한 주주 제안 역시 주주총회의 의안으로 채택되지도 않았습니다. 사실 이 비피도 투자 현재는 성공보다는 실패에 가까워요. 아미코젠 재무제표를 통해서 이를 간접적으로 시인하고는 있지만 이미 99억 원에 임박하는 손상차손을 계상했어요. 우리 주주님들의 생각도 사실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아미코젠이 인수할 당시에 19,900원으로 올랐었던 비피도의 주가 현재 6,000원대에서 머물러 있거든요. 2년 반이 지나면서 현재 주가가 3분의 1 토막이 난 거야. 아미코젠 당시 비피도를 주당 한 24,500원? 24,000원, 2만원 중반대에 이제 매수를 했단 말이죠. 인수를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거 6,000원이라니까? 이미 절반은 손상이고요. 투자할 때 발행했던 CB 모두 다 유증으로 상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상증자도 다 누가 하는 거야? 우리 소액주주분들이 참여해서 모으는 자금이잖아. 게다가 책임 경영 측면에서도 아쉬움을 남기고 있죠. 절반 이상이 비피도 투자자금 상환 용도로 사용되는 이번 유상증자에서 오로지 회장의 비중은 30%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다 주주님들 비중이란 말이야. 즉 아미코젠이 비피도 인수대금 빚을 갚는 과정에서 회장보다 소액주주들의 부담 비율이 훨씬 더 높았다는 거예요. 이건 사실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투자 신뢰도를 저버리는 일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물론 대주주와 소액주주 간의 이해상충, 자본시장에 늘 잠재되어 있는 거고 회사 행위를 통해서 구체적인 현상으로 나타나기 마련이지만 적어도 회사가 갑작스러운 가치 이전으로 인해서 소액주주가 피해를 보는 현상은 좀 방지를 해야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아미코젠 많은 주주님들의 신뢰를 잃고 지금 좀 무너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부터 우리 주주님들이 이번 3월 마지막 주 그리고 4월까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전략 1차 목표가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내가 어디에서 딱 손 털고 나와야 아, 나 진짜 잘 팔았다 소리가 절로 나올지 제가 차트 이슈, 매매 전략에 필요한 엑기스 정보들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할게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에게 직접적으로 도움될 만한 매매 전략 세울 때 필요한 돈 되는 정보가 무엇인지 꼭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준비했으니까 이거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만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릴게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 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010-5962-5239 여기로 아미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한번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다 발설하기가 조금 난감해요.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거 그대로 그냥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거든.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제가 드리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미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남몰래 돈 걱정하고 마음고생하고 쓸쓸하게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돈 걱정 없는 안전하고 재미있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